In progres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늦은 비를 준비하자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드렸던 그 기별과 오늘 기별이 좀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너무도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주 이러한 기별들을 듣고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구속사업을 완성하실 때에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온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을 힘있게 증거하는 그런 시대가 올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 종말을 말씀하시면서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과 같은 이러한 속도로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늦은 비 성령을 통해서 마지막 시대에 오순절에 있었던, 과거 오순절에 있었던 그와 같은 성령의 감동하심이 가심보다도 훨씬 더 위대하고 큰 광범위한 성령 강림이 있음으로써 온 세상에 복음을 증거하게 되고, 그래서 세상 끝이 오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러한 일들을 늦은 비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른 비는 오순절에 제자들이 받았던 그 성령 충만이고, 늦은 비는 마지막 때 그리스도인들이 특별히 제칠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그러한 일이 바로 늦은 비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그 일을 위해서 준비해야 하겠습니다. 자, 이 말, 이 운동에 대한 이 하나님의 예언이 여기 나오지요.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요한계시록에서 천사는 자주 하나님의 백성들을 상징합니다. 사도 요한이 이제 요한계시록 마지막 부분에, 끝부분에 가서 보니까 어떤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큰 권세를 가졌습니다. 큰 능력을 가졌고 그의 영광으로 온 땅이 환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바로 이 천사의 모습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온 세상은 그들이 증거하는 기별을 통해서 또 그들의 음성을 통해서 그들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영광이 온 세상에 빛나게 될 것입니다.
같은 요한계시록 십팔 장 사 절에 이제 보다 구체적으로 나오지요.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서 다른 음성이 나서 가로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하나님의 마지막 기별입니다. 이 세상이 이제 거의 멸망 직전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이제 마지막 최후의 기별을 전파하시면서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받을 재앙, 그의 받을 멸망을 함께 받지 말라라고 그렇게 선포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그 바벨론에서 나올 수 있을까요? 그 파괴로부터 나올 수 있을까요? 그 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의 마음 속에 하나님의 의를 충만하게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그 정신과 사랑, 그 능력을 사람이 경험하게 될 때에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바꿔지고 사람이 천국의 백성으로 변하게 됩니다. 바로 그 경험을 갖는 것이 바벨론에서 나오는 기별입니다. 이 기별을 큰 능력으로 전파하는 사람들이 마지막 때 하나님의 종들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종들은 거룩한 헌신으로 빛나고 밝은 표정을 얼굴에 짓고 하늘에서 온 기별을 선포하기 위하여 이곳에서 저곳으로 분주히 왕래하게 될 것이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하늘의 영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습이 그들의 얼굴에서 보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그 사람들과 함께합니다. 왜냐하면 그 일이 닥치기 전에 그들은 오랫동안 하나님을 만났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으로 끊임없이 변화의 경험을 가졌던 사람들이 이제 오순절 성령 충만한 성령이 내려오시는 그러한 시기가 되자 성령 충만함을 받고 온 세상에 기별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수백 수천의 사람들이 가정들을 방문하고 그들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펴고 있는 것이 나타났습니다. 참으로 영광스러운 광경입니다. 사방에서 진리의 선포에 대하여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세상은 하늘의 가마로 환하게 빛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정말 구태의연한, 그저 하나님 믿고 하나님 믿으면 그냥 복을 받고 구원받는다고 하는 그런 기별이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정말 그 기별을 통해서 스스로 속고 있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그리스도의 의를 경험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믿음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의를 경험함으로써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꾸어지는, 사람의 모습이 바꿔, 사람의 본질이 바꾸어지는 그와 같은 변화를 경험해야 합니다. 이제 그런 사람들이 기별을 전할 때에 진정한 기별을 갈망했던 사람들이 그러한 기별을 환영하고, 그래서 그들도 역시 이 마지막 진리가 선포되는 이 운동에 가담하게 됩니다. 거짓 목자들이 저들의 양떼 주위를 둘러놓은 장애물들을 없는 것처럼 될 것이다. 장애물들은 없는 것처럼 될 것이다. 수천 명의, 수천 명이 빛 가운데로 나와 빛을 전, 빛을 전하기 위하여 일할 것이다. 오늘날 수많은 이 목사들이 이 시대에 전해야 할 하나님의 심판의 기별을 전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때가 되자 정말 이, 이, 이 어정쩡한 기별에서 벗어나서 진정으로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의의 기별을 듣게 되고, 그들의 마음에 너무 이 감사하고 또 성령이 충만한 그와 같은 경험을 갖게 되므로 구원의 대열에 함께 참여하는 그와 같은 영광스러운 광경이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이 기별은 변론으로 전해지기보다 하나님의 영의 깊은 감동으로 전해질 것이다. 자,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이, 이 마지막 기별, 세천사 기별을 전하는 사람들은 논리가 맞기 때문에 그 기별에 힘이 있다기보다는 그들의 모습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비춰지기 때문에 기별에 힘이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얼굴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보이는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하심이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음성에는 마치 침례 요한이 유대 광야에서 사람들에게 회개의 기별을 전파했던 것처럼 마지막 때에도 하나님의 종들의 음성 속에는 그들의 영혼 속에 있는 그리스도의 의의 능력이 그들의 음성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고, 사람들은 그 음성을 듣고 영혼이 떨리는, 마음속 깊은 곳까지 감동되는 그러한 감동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변론으로 전해지기보다는 하나님의 영의 깊은 감동으로 전해질 것이다. 이와 같은 깊은 감동으로 전해진다고 하는 것은 단숨에, 단숨에 그냥 어떤 지식으로 전하는, 지어먹은 마음으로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이러한 때가 오기 전에 오랫동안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사람들, 하나님의 뜻대로 끊임없이 생활했던 사람들, 그 생활의 경험에서 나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의 깊은 감동이 되겠습니다. 생활로 옮겨지지 않는, 실천하지 않는 지, 진리는 그것은 사실은 진리가 아닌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순절날에 영광을 받으셨듯이, 여기서 오순절날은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그 에이디 일 세기의 오순절입니다. 오순절날에 영광을 받으셨듯이 그분은 다시 복음사업이 마쳐질 때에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예수님은 다시 이 마지막 때 세천사 기별이 온 세상에 전파되는 이 마지막 늦은 비 성령 때에 또 영광을 받으시게 될 것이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의 대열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그분은 최후의 시험을 위해서 대쟁투의 마지막 투쟁 가운데 설 수 있는 한 백성을 미리 준비하실 것이다. 최후의 시험, 이것은 사탄과의 가장 격렬한 영적인 투쟁이 됩니다. 율법은 지킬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끊임없이 사탄의 주장이었고, 그 유혹에 빠진 사람들은 율법을, 율법이 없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영혼의 깊은 변화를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이 없다는 것은 깊은 회개를 할 수 없다는 것이고, 회개를 할 수 없다는 것은 바로 죄인된 상태로 그대로 남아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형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사탄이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멸망으로 이끌어가는 방법이 바로 이 율법을 없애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나 율법은 지켜야 된다고 생각할 때 죄인은 그 율법 앞에서 자신이 깨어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죄인된 자기가 율법을 지킬 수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을 받아들여서 변화되어야만 율법을 지킬 수 있게 됩니다. 이런 방법으로 해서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기별을 전할 수 있는, 마지막 대재앙 때에 살아남을 수 있는 한 백성들을 준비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리스도인의 완전의 높은 수준에 도달하여야 하며 이것은 그들의 특권이며 의무입니다. 여러분, 높은 수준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와 같은, 그리스도처럼 살아가겠다고 하는 그러한 포부를 가리키게 되겠습니다. 그냥 그리스도처럼 살지 않아도 죄 적당히 타협하고 죄를 갖고 있어도 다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하는 것은 치명적인 오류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큰 죄, 작은 죄가 없습니다. 어떤 죄도 하나님께서는 용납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구원하시지만, 그러나 인간의 구원은 제이 차적인 하나님의 사업입니다. 일 차적인 사업은 이 우주에서 하나님의 이 창조물 속에서 죄를 영원히 없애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따라서 어떤 죄인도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사소한 죄도 품고 있는 사람은 그 죄와 함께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대쟁투, 하나님과 사탄 사이에 전개되는 대쟁투의 본질이고, 인간은 그 대쟁투 와중에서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늘 완전한 수준, 최고의 수준을 삶의 신앙생활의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하늘에서 조사 심판이 진행되고 있는 동안, 지금입니다. 지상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서는 정결케 하는 일, 죄를 버리는 특별한 일이 있어야 한다. 이 특별한 일은 각자 개인이 하나님 앞에서 해야 할 일입니다. 하나님의 진실한 백성들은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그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자신의 죄된 모습을 보게 되고 그것을 철저하게 회개하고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죄라고 하는 것은 일상생활 속에서 경험되는 것, 또 우리의 본성 속에 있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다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실망하지 않습니다. 그러한 죄들이 나타낼까 봐 버리고 극복하고, 나타나면 또 버리고 극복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고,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봉사하고, 그럼으로써 이기심을 끊임없이 극복해가는 그와 같은 성결된 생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뒤따라가는 그러한 생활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영생의 길이 되겠습니다. 우리의 품성에 하나의 점이나 흠이라도 있는 동안에는 우리들 중에 아무도 하나님의 인을 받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의 인은 하나님의 형상이 충만하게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모든 불결을 정결케 하는 일이 우리에게 맡겨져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다른 사람을 대신해서 이 일을 해줄 수 없습니다. 본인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하나님 앞에 심판하고, 그래서 이 모든 죄를 다 회개하는 그와 같은 진지한 노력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대들이 누울 때나 일어설 때에도 그것들을 명상하라. 인자의 오심에 전적으로 마음을 두고 생활하라. 지금 하늘에서 진행되고 있는 조사 심판, 그 심판이 끝나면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것입니다. 그 중대한 일, 나의 영원한 운명이 결정되는 그 중대한 일을 항상 생각하고 그 일을 중심으로 해서, 초점으로 해서 신앙생활을 해야만 되겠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일을 위하여 전에 기도해 본 적이 없, 없듯이 기도하라. 멸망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열망으로 충만하게 해주시도록 기도하라. 자신도 구원하고 다른 사람들의 영혼도 구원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이 진지한 노력, 바로 그것이 오늘 우리 남은 백성들이 해야 할 아주 중요한 사업입니다. 하루하루가 귀중하고 한순간 한순간들이 다 귀중한 시간들입니다. 왜냐하면 자신과 다른 사람들의 영생을 가꿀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귀한 감사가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